몇 번 오니까 그냥 대비 없이 잘 찾아오네요. 그래.
입니다.
은행잎도 슬슬 떨어지가네 벌써.
이제 많이 떨어졌네. 이쪽에는 많이 떨어졌다. 아, 몇 주 전에는
아직 붙어 있는 데는 노랗게 붙어 있고
노랗게 붙어 있는데 떨어진 데는 많이 떨어졌네.
떨어진 데는
몇 주 전 하고 많이 차이 나네.
그렇죠.
음, 음,
아직 산에는 빨갛게 뭐 돼 있고
한라산, 그거는 완전 겨울이더라, 애가.
한라산도 밑에는 뭐 아직 겨울 아니더만은
어, 위에는, 영실 그 위에는 완전 겨울이더만이.
바람이 한번 불든지 비가 한번 오든지 하면 싹 떨어져 버리지.
음, 음,
공항 태화강역 방면 좌측 방향입니다.
좌측으로 간다네.
쭉.
어, 단풍이 많이 말라버렸네.
아, 점심시간 딱 걸렸네.
<laughs> 아, 그렇네. 아, 사타 내려놨는 거가.
점심시간 걸리니까 사타 다 내려놨네.
사타 내려놨네.
저기서 안 내린다.
아, 저기서 안 내리네. 사람 있는데. 전화나 한번, 전화나 한번 해보세요.
저기서 안 내리더라고. 여기서 내리더라고.
어, 아, 식사하고 있겠다.
밥 먹었어요.
한시 돼서 한시 돼서 전화하지 뭐, 그럼.
전화번호도 없어. 술이 피가 있네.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이거 한건 했어야 되는데.
약 500m 앞 신호 위반과 70km 단속 구간입니다.
짐이 작아서 그렇나?
아직 안 나왔습니까? <laughs> 예, 감사합니다.
저한테 전화 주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아씨.
고속도로 타고 가면은 빨리 가네, 보니까.
전에 한 왔던데 아니야.
폴리텍 대학 동부산 캠퍼스 동시가 이쪽으로 전에
아, 전에, 얼마 전에 이거 왔,
약 300m 앞에서
왔다 했잖아.
음.
목적지 주변입니다.
큰 차.
목적지는 도로 오른쪽에 있습니다.
음.
여기가 정문이네, 학교 정문.
음. 성무정밀이 여기 같은데, 여기.
여기네, 바로 맞은편이네.
여기 조금 낯설다 할 거야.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안 걸리나? 2시간 걸리나? 거기 가는 길 아이가.
응. 공항 가는 길.
언제 가노?
봄에 가면 되겠다.
기장철마 톨게이트입니다. 하이패스 차로는 1차로입니다.
봄에 새싹이 많이 날 때.
경기에 한번 가야 된다면서. 어?
겨울에 너무 추웠어.
입구 영업소를 통과하였습니다. 요금 900원이 결제되었습니다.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약 700m 앞 신덕 삼거리에서 부산 신항 김해공항 방면 우측 방향입니다. 100m 앞 P3 여객 화물 주차장 방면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좌측 방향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좌측 방향입니다. 잠시 후 신호위반과 40km 단속 구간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저 있잖아. 국제 화물청사 있잖아.
잠시 후 좌측 방향입니다. 이어서
정말 여기 있다 이 말이야.
화물차, 어, 화물차 표시돼 있는 쪽으로 가서 20분에 가면
화물차. 화물차 이거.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된다, 이 말.
이어서 목적지
번호 쭉 있네.
응,
주변입니다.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그래, 이거 너무 쉽게 이래야 되는데 말이야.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응,
와, 그, 막, 부두라 이렇게 가면 막. 복잡해, 막.
응,
아이고, 참. 사람이.
응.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잠시 후 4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네.
여기도 억새가 하얗다.
이제 거의 끝물이다. 안녕하세요. 용달을 여행같이 하는 오용달입니다. 오늘은 11월 21일 월요일이고요. 날씨는 지금이 4시인데요.
기장 철마 IC를 지나고 있습니다.
조금 좀 흐립니다. 오늘 저는 아침에 이제 어저께 야상 잡은 거를 아침 일찍 그 개금동 갖다 드렸는데, 거기가 동의대학 좀 옆에 위에였습니다. 산 바로 밑에였는데 거기 변압기하고 변압기 설치하는 자재
강풍주의 구간입니다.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
갖다 드렸고요. 8시까지인데 거의 뭐 8시 조금 전에 도착했습니다. 갖다 드리고 빨리 집으로 왔습니다. 집으로 와서 아침을 먹고요. 조금 있으니까 오늘 월요일이라 그런지 좀 없었습니다. 하도 없어가지고 뭐 조건이 잘못됐나 <laughs> 해서 보니까 이 조건이 조금 잘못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건을 바꾸고 조금 있으니까 기장에서 울산 가는 그 의약품 상자 하나 떠가지고 그거 퍼뜩 갔다 왔습니다.
강풍주의 구간입니다.
퍼뜩 갔다 오다가 뭐 이제 단풍도 다 져가네 하고 이제 이런저런 이야기하면서 집사람하고 오는데요. 집 근처 와서 내려가지고
잠시 후 100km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또 뭐 콜도 기다릴 겸 또 마을 구경을 조금 하러 갔습니다. 구경하고 있다가 이제 집으로 오려고 하는데 정관에서 공항 가는 또 간편한 두 박스가 떠가지고 아따 참 오늘 되게 반가웠습니다. 그래서 그거 해가지고 공항에 두 박스 갖다 드리고 오늘은 지금 이제 집으로 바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구독자님, 시청자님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돌아가실 때까지 안전운전 하시고요.
편안한 저녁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내일은 또 제가 <laughs> 오전에 일도 있고 오후에는 또 어머니 모시고 병원도 가야 되고 해가지고 내일은 하루 쉬게 되겠습니다. 내일도 우리 기사님들 화이팅 하시고요. 예, 내내 안전운전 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